투자만 하세요. 관련 미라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과세 시리즈 세 번째 증권거래세 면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처투자조합, 신기술투자조합, 농식품투자조합이 어떤 특정 기업에 투자를 하게 되면 증권거래세가 면제가 되죠. 그 면제되는 조항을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첫 번째, 벤처투자회사, 창업기획자. 벤처투자조합이 창업기업, 그러니까 설립 후 7년 미만 기업이거나 벤처기업에 직접 투자를 하는 경우 증권거래세가 면제됩니다. 자, 두 번째, 신기술투자조합이 신기술 사업자에게 직접 출자를 하는 경우 증권거래세가 면제되죠. 자, 세 번째, 농식품투자조합이 설립 후 7년 미만 기업이거나 벤처기업에 직접 출자를 하게 되는 경우 증권거래세가 면제됩니다. 여기서 개인투자조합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증권거래세 면제라고 하면 벤처투자조합, 신기술투자조합, 농식품투자조합만 가능해요. 개인투자조합은 증권거래세를 신고하고 납부하셔야 됩니다. 증권거래세, 여러분, 저희 비상장 기업에 투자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증권거래세를 직접 신고하고 납부하실 텐데요. 그래서 증권거래세가 면제되는 경우는 면제신청서를 같이 첨부하셔서 제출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 해당 기업이 상장 기업이거나 상장을 하게 되는 경우는 반드시 증권거래세가 면제됨을 증권사에 알려서 증권사가 원천징수하지 않도록 하셔야겠습니다. 이때 투자 기업에게 투자 확인서, 조세특례제한법 117조에 따른 투자 확인서를 반드시 받으셔야 됩니다. 한 가지 더 주의하실 점은요. 신기술 사업자인데요. 우리 신기술 투자조합은 반드시 신기술 사업자에게 투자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술 사업자의 범위가 생각보다 조금 넓어요. 여신전문금융업법에 따르면 기술신용보증기금법에 따른 신기술 사업자가 있고요. 그 외에 중견기업이라든지 혹은 해외 투자까지도 신기술 사업자라고 허용을 해주고 있어요. 그런데요, 증권거래세 면제는 반드시 기술신용보증기금법에 따른 신기술 사업자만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신기술 투자조합에서 투자를 했다고 모두 증권거래세가 면제되는 것은 아니에요. 이 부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